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퇴근길이시면 빨리빨리 집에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일본도 그렇고 지금 중국도 그렇고 몇 해 전만 해도 생각지도 않은 걱정들을 지금은 많이 하고 사시죠. 전 세계적 기후위기는 어쨌든 지구라는 별에서 숨을 쉬고 산다면 한 번쯤은 꼭 해야 될 걱정거리 같습니다. 자, 지크립토입니다. 에이다가 지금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를 해서 호재거리를 가져왔죠. 에이다가 다시 일 달러를 갈 수 있을까? 이런 거 저런 거 보면 참, 어, 초기에 나왔던 코인들 여덟 개, 아홉 개 정도의 코인들, 그 코인들이 지금 보면 어쩌면 인류에게 진짜 필요했던 코인들이 아닌가. 그것만 있으면 되지 않았나. 지금 뭐 거의 만 구천여 개의 코인들이 돈에 눈이 멀어서 탐욕에 깃든 암호화폐를 잘 모르는, 블록체인을 잘 모르는 소비자들의 돈을 털기 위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허상과 같은 신기루를 쫓듯이 돈이 돈을 먹기 위해서 나온 코인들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계속해서 합니다. 저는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렇게 필요하지 않은 코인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죠. 이천 년도 닷컴 버블 때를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엄청난 돈을 뿌렸죠. 아이티 기업, 벤처 기업에. 너무나 인터넷이란 게 신기했고 디지털이란 게 신기했고, 그리고 어, 젊은 청년들은 이것저것 해보겠다고 인류를 구원하겠다는 듯이, 인류를 바꾸겠다는 듯이 그렇게 사업 설명을 하면서 그렇게 진행을 했지만 결국 얼마 가지 못해서 다들 사라졌죠. 이것저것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결국 한 놈이 모든 걸 할 수 있는 거였구나 라는 걸 깨달았죠. 계산기 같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더하기 빼기 나누기 곱하기를 한 놈이 다 할 수 있는데 더하기 따로, 뺄셈 따로, 곱하기 따로, 나누기 따로 그렇게 하겠다고 계산기들이 나오면 그 계산기를 누가 쓸까요? 하지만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그때 당시에는 되게 대단해 보였겠죠. 하지만 결국 그 모든 것들은 계산기 하나의 모든 게 통폐합이 됐고, 지금도 저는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이십삼 년이 지나서 제이의 인터넷 혁명이라고 불리워지는 블록체인 기술이 쓰여지게 되는데 이것저것 이것저것 하겠다는 코인들 많죠. 제가 뭐 열 번도 넘게 이야기 드렸겠지만 다 쓸모없는 것들입니다. 방금 전에도 살짝 이야기 드렸지만 소비자들의 욕구 충족을 위해서 그들이 뿌려대는 눈먼 돈들을 먹기 위해서 나온 것들 뿐입니다. 결국 마찬가지예요. 암호화폐도 거래의 도구로 쓰여지는 놈이 결국 모든 걸 먹게 될 겁니다. 디지털이니까, 인터넷이니까 사람들은 멀티플레이어를 원하기 때문에 거래 따로, smart contract 따로, 엔에프티 따로, DeFi 따로, 결국 한 놈이 다 할 수 있는 일들을 사람들은 백화점에 가서 모든 제품들을 보고 싶어 하지 이곳저곳 찾아다니면서 따로따로 그 제품들을 보려 하지는 않을 거란 얘기죠. 그래서 리플의 오디엘 시스템이 대단한 거예요. 추앙받아 마땅한 거고 그 위에 뭘 얹어도 다 가능하다는 거죠. 온라인 게임 상에서 하나의 캐릭터가 창도 들고 방패도 들고 칼도 들고 레이저 건도 들고 하는 걸 원하지, 창을 든 캐릭터 따로, 그리고 칼을 든 캐릭터 따로, 투구를 쓴 캐릭터 따로, 이걸 원하지는 않는다니까요, 소비자들이. 여러분들도 암호화폐 블록체인을 이해하려고는 하지만 쉽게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가장 큰 틀로 보면 그게 전부라는 거죠. 제가 예를 지금 한 두 개 정도 들었죠. 조금만 이해를 하고 어, 그 코인에 대한 정보에 들어가서 보게 되면 정말 내가 여기에 투자를 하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을 저만 알고 있을까요? 아니라니까요. 다들 알고 있어요. 어쩌면 빗썸이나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 회사 대표들도 이제 눈먼 돈은 끝났구나, 우리의 시대는 끝났구나 라는 판단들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 회사에 대한 broadcasting이 안 되는 거예요. 참 시장의 데이터는 굉장히 많은 걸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어요. 시장에 나오는 그런 데이터들을 봐보세요. 특정 코인 몇 개 빼놓고 broadcasting이 되는 게 있습니까? 이더리움, 엑스알피, 비트코인, 에이다, 뭐 솔라나, 아발란체 몇 개 안 되는 코인들만 계속해서 broadcasting이 되고 있어요. 도지도 마찬가지고. 자, 그렇다면 그 외 코인들은 뭘 의미할까요? 다시 비트코인이 반등이 나와서 상승을 하게 되면 가장 먼저 자연 발생적으로 사라지는 코인들이 그런 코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말도 안 되는 코인 만들어서 돈 좀 줘서 상장을 시킨 코인 회사 대표들은 지금 뭘 생각하고 있을까요? 조금만 더 빨아먹고 이 시장을 떠나야 되겠다. 그들에게는 그들을 제재할 만한 아무런 법적 규정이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잘못 투자한 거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해요. 그들 회사들이 여러분들을 직접 찾아다니면서 코인 사라고 마케팅하지 않았죠. 여러분들은 그냥 유튜브를 보고 구글링을 하고 내 인연을 보고 이 코인 좋다더라. 말도 안 되는 사람이 보내온 쪽지 하나에 그 코인들을 매수를 했고, 제 말이 맞죠? 그렇기 때문에 빵원 되더라도 여러분들은 아무런 소비자 보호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잘 타고 있어야 된다는 말을 제가 뭐 끊임없이 여러 번 이야기를 드렸죠. smart contract 하겠다, 뭐 DeFi 하겠다, 엔에프티 하겠다. 아니 실질적으로 엔에프티를 해서 그 안에서 디센트럴랜드라든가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그 안에서 직접 사용이 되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은 상관이 없죠. 그런데 미래성은 없다는 거죠.
어쨌든 암호화폐는 전 세계 사람들이 사용을 해야만 그 가치가 인정을 받는데, 봐보세요. 이게 뭐냐, 샌드박스나 디센트럴랜드 같은 경우는 엑스 인피니티도 마찬가지죠. 그 사용처가 지극히 제한적이죠. 거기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디센트럴랜드, 샌드박스를 사용하진 않죠. 전 우주를 봤을 때 지구와 같다는 거죠. 지구. 우주에서 지구를 봤을 때 얼마나 작습니까? 그렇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 작은 지구에서 아둥바둥 살고 있죠. 하지만 우주에서 봤을 때는 지구는 신경도 쓰지 않은 하나의 행성일 수도 있겠죠. 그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미래 가치에 대한 암호화폐 투자를 하려고 하는 건 우주 같은 애를 선택을 해야 되겠죠. 아직 실생활에 상용화가 되지 않았고, 그리고 블록체인 암호화폐 시대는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하니까 맞죠. 그런데 지금 수많은 소비자들이 유튜브를 보고 구글링을 하고 누가 보내온 메시지 하나에 본인의 전 재산을 넣고 있어요. 그게 잘못됐다는 겁니다. 결국 그런 코인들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게 될 겁니다. 에이다, 그러니까 봐보세요. 지금 에이다가 뭘 하려고 하고 있습니까? smart contract를 하기 위해서 나온 코인인데 계속해서 확장을 하려고 하잖아요. 멀티가 되려고 하잖아요. 이런 코인들은 그나마 미래성이 있다는 거죠. 말도 안 되는 거 하겠다고 코인 개발해서 상장시켜놓고 가격 오르기만을 기다리는 그런 행위들은 여러분들이 하고 있습니까? 아니에요. 코인 회사 대표들이 하고 있죠. 좀만 더 속아줘. 좀만 더 아껴줘. 내가 조금 펌핑 시킬게. 들어와줘. 좀 더 디테일하게 말해볼까요? 여러분들은 지금 말도 안 되는 코인, 이상한 코인에 타고 있다면 식당 간판도 없고 어떤 음식을 하겠다고 말도 하지 않은 그런 식당에 앉아서 밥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뭘 주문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이 집이 뭘 잘하는지도 모르고 설사 음식이 나오더라도 어디서 어떻게 누가 만든지도 모르고 그 안에 독약이 들었는지 그냥 여러분들은 식당이겠지 하고 들어갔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 식당에서 아무것도 먹지 못한 채 엄청난 비용을 내고 나와야 될 수도 있겠죠. 그게 지금 암호화폐의 실정입니다. 제가 또 에이다 요 기사 보고 잔소리를 좀 했습니다. 제가 뭐 말씀드렸지만 저는 대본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지 않기 때문에 그냥 말을 해버려요. 이게 저의 그냥 진심입니다. 그래서 지금 코인을 굉장히 잘 타고 있어야 돼요. 지금은 코인에 투자했던 사람들의 지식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결국 아는 만큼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여러분들 호주머니 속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제가 살짝 감기 기운이 있어서 목소리가 조금 잘 안 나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후 영상은 최대한 짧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오늘 또 지금 잔소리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별의별 걱정을 다 하고 살아야 되겠죠. 지금은 참 현대인들 이천이십삼 년을 살아가는 가장들, 그 가장은 뭐 여성분이 될 수도 있고 남성분이 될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 지구라는 곳에서, 그것도 대한민국이라는 곳에서 살아가는 너무나 착하게 너무나 순수하게 내일밖에 모르고 내 가족들밖에 모르는 여러분들, 너무 힘든 그런 삶이죠. 참 어, 대단들 하십니다. 그리고 뭐 사랑합니다. 어쨌든 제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여러분들은 잘하고 계신 겁니다. 엑스알피를 갖고 계시기 때문이겠죠. 그러니까 아프시면 안 됩니다. 자꾸 엑스알피 사겠다고 더 돈 쏟아붓지 마세요. 개수보다 중요한 건, 평단보다 중요한 건, 이거를 내가 언제까지 볼 수 있는가. 개수 늘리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 갖고 계신 거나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또 어, 길면 여러분들 지루하시니까 여기까지만 하고요. 또 내일 아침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